클라우드 맛집 메가존의 Google Workspace 일 분 꿀팁. 안녕하세요. 구글 클라우드 프리미어 파트너 메가존입니다. 오늘은 Google Calendar를 통해 일정을 만들고 이 일정에 사용자를 초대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Google Calendar에서는 참석자를 초대할 때 공유받은 참석자에게 액세스할 수 있는 항목을 선택할 수 있고 회의 특성에 따라 캘린더별로 액세스 권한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캘린더의 좌측 만들기를 클릭하고 캘린더 생성창에서 일정에 대한 내용을 입력하여 하단 옵션 더보기를 누릅니다. 우측에 있는 참석자 탭에서 초대할 참석자의 이름 또는 메일 주소를 적습니다. 총 세 가지 항목에 대해 참석자의 액세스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일정 수정에 체크하면 참석자에게 일정을 추가 또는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합니다. 다른 사용자 초대에 체크하면 초대받은 사람이 또 다른 사용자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. 참석자 명단 보기를 체크하면 해당 회의에 초대받은 전체 참석자 명단 및 참석 여부 회신 상태, 세부 정보가 표시됩니다. 기본적으로 다른 사용자 초대, 참석자 명단 보기에는 체크되어 있으나 일정 수정은 별도로 체크를 해야 권한이 부여됩니다. 지금까지 클라우드 맛집 메가존의 Google Workspace 일 분 꿀팁, Google Calendar 사용자 초대 시 액세스 권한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